새소리가 들리시나요? 여기는 켈크하임 호른아우의 교회 앞인데요. 새소리가 너무 좋아서 산책 중에 쉬고 있어요. 오늘은 산책 중에 잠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해도 길고 퇴근하고 나면 아직도 해가 쨍쨍하게 떠 있고 날씨도 좋고 그래서 산책을 많이 하고 있어요. 강아지 데리고. 이렇게 산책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여기는 또 산 밑에 있는 지방이라서 굉장히 나무도 많고 바람도 시원해요. 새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이 새들이 한 4월쯤부터 이제 오는데요. 철새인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제 아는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저 새를 주머니에 넣고 싶다고. 주머니에 넣어서 다니고 싶을 만큼 새소리가 너무 예뻐요. 저런 새소리 들으면서 앉아있으면 정말 마음이 편안해지죠. 이런 생활이 너무 좋은데요. 우리 똥강아지가 자꾸 집에 가자고 졸라서 빨리 가야겠네요. 어딜 가자는 거야 도대체? 자, 가고 싶은 데 가봐 왕자. 응? 가고 싶은 데 가봐. 가자 그럼 이렇게. 가자 이렇게. 자, 가봐. 응, 참. 가자. 글로 가? 또 교회 안으로 가보자네. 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교회에 무슨 어제 전시회를 했었는데 미셸 퀘스트 쭉 앞에 보이는 빨간색 벽 건물은 Kindergarten이에요. 유치원이죠. 강아지가 원하는 곳으로 가봅니다.
여기가 호른라우에서 예전부터 있던 건물들이에요. 이렇게 교회, 조그만 교회가 있고요. 이렇게. 아, 너무 진짜 새소리 너무 좋네요. 가자, 왕자. 가자. 어이구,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발 걸렸어. 발 걸렸어요. 한국에서 살 때는 퇴근하고 맨날 사람들 만나고 술 마시고 회식하고 그래서 그냥 일주일에 거의 12시 전에 들어가는 적이 많이 없었는데요. 이제 여기 와서는 그런 회식 같은 것도 없고 사람들하고 저녁에 만나서 술 마시는 이런 분위기도 아니고 또 그럴 사람도 없고, 그리고 여름 같은 경우에는 퇴근하면 이렇게 해가 아직도 그대로 있어요. 퇴근했는데도 낮이에요. 해가 길어지고 또 서머타임도 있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집에 와서 할 일 없으니까 독일 사람들이 정원 가꾼다는 이제 그런 농담도 있잖아요. 정말 다들 와서 정원 가꾼다든가 무슨 취미생활 한다든가 개하고 산책하고 다들 이렇게 즐기거든요. 이런 시간들이 정말 한국에 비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오롯이 내 자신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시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독일에서 생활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냥 좀 마음의 여유가 조금 더 생긴다고나 할까요? 근데 이제 4년이 넘었어요, 온 지가. 그동안에 한국에 2번을 갔고, 아직도 완전히 정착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훨씬 마음의 여유가 있어요. 그냥 맨날 <clears throat> 늘 보는 것도 맨날 새로운 것 같고, 또 일도 맨날 새로운 것에 부닥치고 그걸 해결해 나가고 이런 과정들이 힘들다고 생각하면 정말 힘들지만 또 그걸 즐겁다고 생각하면 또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이고 즐겁거든요. 이게 사는 게 생각 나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며칠 전에 친한 언니가 저 세상을 갔어요. 그 2년 전에 또 정말 친하던 언니가 저 세상을 가면서 그냥 사는 게 뭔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내가 죽어도 다른 사람들은 밥 잘 먹고 일 잘하고 그냥 사는구나. 건니들이 죽었을 때 나도 그랬으니까. 그래서 뭔가를 좀 남겨보고 싶어서 블로그에 가끔 글도 쓰고 유튜브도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요. 앞으로도 그냥 내가 보는 좋은 것들, 그리고 재밌는 것들 좀 많이 남겨보려고 해요. 또 여기 되게 예뻐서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 게스트하우스인데요. 우리 동네에 게스트하우스가 있었네요. 이사 갈 때 돼서야 알았어. 게스트하우스 좀 타우누스 게스트하우스. 정말 예쁜데요? 벽도 이렇게도 있고 예쁘다. 이런 좋은 그냥 내가 봐서 예쁘고 이런 풍경들을 공유해 보려고 해요. 코로나 때문에 여행도 많이 못 가고 그렇지만 저는 늘 여행 온 것처럼 살고 있어요. 내가 만족하면서 즐기면서 그렇게 살아갈게요. 참 생각이 많아지는 요즘이에요. <laughs> 자, 가자. 자전거다. 그나저나 집에서 점점 멀어지는 것 같네. 유럽에 가면 이런 돌바닥이 많죠. 이게 정말 튼튼한데 캐리어 끌고 가면 정말 바퀴가 빠질 것 같아요. 그리고 차가 지나가도 두두두두두두 하거든요. 근데 이 돌바닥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유럽에는 옛날에는 돌값이 되게 비쌌다네요. 그래서 돌바닥이 되게 좋은 걸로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Hallo. 산책 나왔어. 이렇게 멋지죠? <laughs> 와, 여기도 분위기 굉장히 좋네요. 저 산 꼭대기 보이는데 저기 한번 올라가 본 적이 있었는데요. 진짜 풍경이 좋아요. 언제 한번 다시 가봐야지. 아, 자식 저게 오줌 누네.
가자. 집에 가자, 집에. 지금이 5월.